느낄 수 있게 안고 있고 싶어.
제 땅은 내덕지구에서 가장 저렴한 땅입니다. 요즘 금리도 오르고 제가 급한 사정이 생겨서 땅을 내놓게 되었습니다. 장유역에 전철도 다니고 하면 좋을 텐데 그때까지 기다릴 수 없는 사정이 생겼어요. 내덕지구 장유역 뒤편 단독주택용지입니다. 아늑한 평지여서 살기에 좋은 곳입니다. 그리고 장유역을 통해서 어디든지 갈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죠. 내덕지구 주변이 가장 변화가 많을 거라고 합니다. 장유역이 개통되고 주변 아파트에 사람들이 살게 되면 분위기가 좋아질 거예요. 가장 낮은 금액이니 절대 손해보는 일은 없을 거예요.
내게 말해봐. 네 마음도 보여. 갖고 싶다고 해봐. 더 이상은 감추지 마. 어느새 내 앞에, 이제 내 앞에.